퀴즈. 이야기를 듣고 배춘식이 다음에 할 말을 맞추시오. 삼십일 세 배춘식. 오늘도 그는 밤을 새고 부스스해진 머리로 외출을 했다. 새벽에 차가운 공기가 폐부를 찌르니 잠시나마 머리가 맑아진다. 음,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나? 뭐, 내가 간 길이 곧 정이지. 그저 정처 없이 발길이 닿는 대로 걷다 보니 어느덧 신림동의 순대타운. 거리를 걷다 보니 허름하고 평범한 간판이 눈에 띈다. 간판엔 원조 순댓국이라고 적혀 있었다. 잠시 과거에 잠겨있던 배춘식이 탈출한 정신을 다잡았다. 뭐, 가끔은 이런 것도 괜찮겠지. 아이고, 어서 와요. 저기 할머니, 여기 백순대 이 인분이랑 순대 하나 주세요. 네, 알겠어요. 혼자 오셨수? 어떤 걸로 드실까? 어, 저도 백순대. 일 인분이면 돼요? 이 다음에 배춘식이 할 말을, 한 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거, 이거 녹음, 이거 녹음 다섯 번이나 했어요. 하도 오글거려가지고, 씨.